진짜 23살짜리 모프님이 탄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40, 50대 셰프님이 되는 경우도 있고, 예술성도 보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죠.
그럼 모프님한테 배우면은 예쁘고 상품성 있는 빵을 좀 만들 수도 있겠네요. 제과제빵 관련된 모프가 몇 분 정도 되세요? 대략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만 해도 5, 60명. 전에 제가 프랑스 가서 모프님들 만났잖아요. 그러면은 다 줄 서 있어요. 모프님이랑 사진 찍으려고.
모프라는 게 되게 잘 없는 거구나.
굉장히 희소하고요. 프랑스 제빵사들한테 모프는 우리로 치면은 거의 아이돌 지망생들한테 블랙핑크나 BTS랄까. 프랑스는 이제 10대 때부터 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집안이 제빵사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Cyrille 셰프님 같은 경우도 제빵사 집안이에요.
완전 어렸을 때부터 하겠구나.
그래서 거기서부터 하셨고, MOF 전에 MAF라고 최고 견습생 시험이 있거든요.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예, 그건 20세, 23세 이하들 중에서 똑같이 시험을 쳐가지고 이제 또 뽑는 그 기술자예요. 너는 우리나라 최고 견습생이야 라고 칭호를 주는 거예요.
아, 진짜 심오하구나. 그쪽 세계가 프랑스는. 우리나라랑 좀 많이 다르네.
그래서 지역 최고 견습생을 뽑고 그 지역 최고 견습생들이 모여서 프랑스 최고 견습생을 겨루는 거예요. 근데 Cyrille 셰프님은 지역 최고 견습생이 돼서 프랑스 최고 견습생이 된 다음에 프랑스 최고 기술자가 되신 분이죠. <clears throat> 엘리트 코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이번에 오시는 셰프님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 셰프님 같은 경우는 28? 20대 후반에, 네, 23세 이전에 MAF가 되시고 최고 견습생이 되시고 이제 20대 후반에 최고 프랑스 기술자가 되셨어요.
진짜 빨리 되셨구나.
이분은 뉴욕, 런던, 이제 프랑스 요 세 군데에서 활동을 하세요.
그럼 본인 빵집은 없으시겠네요?
본인 빵집은 없으시고 이제 교육 위주로, 그래서 학교에서도 하시고 이제 formation이라고 해서 그 빵집으로 가서 수업을 또 해주시고.
이번에 그 뭐 번역하겠다고 한 책이 그분 책이에요?
네네.
어떤 책인데?
Viennoiserie라는 책을 쓰셨거든요. 400페이지인데 진짜 레시피만 이만큼.
아니, 레시피가 그만큼 될 만큼 빵이 있나?
그러니까 뭐 본인이 개발한 메뉴도 있고 다른 메뉴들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쫙 하셨겠죠. 프랑스 빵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되게,
유용하겠네.
네네.
엄청난 그게 공부하는 그게 되겠네.
네네.
근데 어쨌든 그분이 직접 이번에 한국에 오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가르치셨거나 했던데 좀 유명한 데들이 있어요? 기관이나 학교나.
뭐 학교는 뭐 EMB에서도 하셨고 뭐 다른 프랑스 제빵 학교에서도 다 하셨죠.
음, 음.
그러니까 보통 MOF가 되시면 모든 프랑스 빵집, 아니, 빵 제빵 학교에서 또 모셔서 특강도 하고 다 하세요.
그 Cyrille 셰프님은 뭐로 제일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viennoiserie 쪽으로 되게 유명하세요. 갈레트도 있고 크루아상 반죽으로 할 수 있는 뭐 petit gâteau라든지 에클레어라든지 뭐 브리오시라든지 이런 것들, 하드빵은 말할 거 없이 잘 하시고
이분이 한국에서 올 수 있겠냐라고 할 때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무조건 오신다고 했어요.
이유가?
한국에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분도 포리쉐랑 친하시고 포리쉐로 작업도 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포리쉐에서 주선을 해주신 거거든요. 근데 한국의 프랑스 밀가루가 이제 많이 팔리면서 프랑스 쪽에서도 한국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듣게 된 거죠. 만났던 셰프님들을 이제 다 보면은 한국 시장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니, 한국에서는 어떤 빵들을 하니, 한국에서는 어떤 밀가루를 쓰니, 이런 것들 관심이 되게 많으시고, MOF라고 하면은 저는 우리나라랑 비교하자면 명장이란 타이틀보다는 무형문화재에 가깝다고 보거든요. 전통을 후대에 알려야 된다. 우리의 전통을.
특히 뭐 빵의 나라인 프랑스는 제과제빵 쪽은 더 그런 면이 있겠네요.
아, 그렇죠. 그렇겠죠. 제대로 된 방법이나 이런 프랑스 빵을 만드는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약간 내가 받은 느낌은 그건 거네. 그분들이 이거 가는 거는 내가 뭐 돈 벌고 강의하고 이 느낌보다, 야, 이게 프랑스 거를 더 알리고 싶어. 바게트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선정되지 않았나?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확산시키고 제대로 된 걸 알리고 싶다라는 약간 이런 마음도 좀 있으시겠네.
맞아요. 저는 세미나 한 번에 수업 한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분은, 이분뿐만 아니라 모든 모프님들 그랬어요. 세미나는 네가 원하면 해주겠지만 도움이 안 된다.
만들어봐야 한다.
만들어봐야, 네가 직접 손으로 만들어야 그 기억을 하지, 돌아가면 다 까먹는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번에 그 교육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죠?
이틀씩 진행이 되고.